자, 이제 깔고 새 프로젝트를 작성할 때 새 프로젝트 작성 누르면 이런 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는 이제 프로젝트 이름 뭘로 할 건지, 파일에 저장되는 위치를 여기 땡땡땡을 누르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이 XG5000에 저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PU 시리즈, 자신이 사용하는 시리즈가 어떤 시리즈인지 CPU의 형명을 보시고 잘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CPU의 종류 마찬가지 해주시고 device를 자동 할당할 경우에 여기를 체크해서 자동 할당하도록 해주시고, 프로그램 이름 여기에다가 프로그램 이름을 바꾸시려면 써주시고요. 프로그램 언어는 뭘로 할 건지 LD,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사다리 모양으로 하는 게 LD고요. SFC는 이제 순서도처럼, 그 다음에 ST는 C 언어처럼 프로그램 하는 걸 말합니다. 프로그램 언어는 5개의 언어로 프로그램 되게 해라 라는 게 IEC 61131-2에 3인가 봐요. IEC 61131-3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LS는 아직까지 5가지 언어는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LS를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다른 PLC는 5개까지 지원이 되는데 얘는 메뉴가 3개밖에 안 보입니다. 자, device 자동 할당을 선택하면 변수를 선택할 때 device를 지정하지 않아도 XG5000이 자동으로 할당을 해준다. 그 다음에 device 자동 할당이 가능한 PLC는 XGK 시리즈만 가능하다. 네, 다른 PLC 시리즈는 자동 할당이 안 된다는 소리죠. 자, 프로젝트 파일에서 새 프로젝트 만들 때 프로젝트 파일 이름과 동일한 폴더가 만들어지고 그 폴더 안에 프로젝트 파일이 생성된다. 프로젝트 파일의 확장자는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붙는다. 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vice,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 할 때 사용하는 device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배포한 XGK 명령어 49페이지부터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P는 입력, 그리고 출력. LS는 출력도 P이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요.
그래서 값이 큰 거는 출력이라고 보시고요. 값이 작은 것은 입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기능장 시험 볼 때 P 0번부터 뭐 어차피 8점 쓸 거니까요. 8까지, 7까지, 7까지는 입력. P 뭐 10이나 20부터 10이나 20부터 27까지, 17까지 이런 거는 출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M은 내부 접점. 그러니까 PLC 내부에서 접점, 레지스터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실제 릴레이하고 똑같이 동작을 한다. 그러니까 PLC CPU 안에 릴레이를 많이 심어놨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K는 정전 유지. 얘는 메모리 보정 기능, 롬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롬 데이터라고 해서 PLC를 껐다가 켜도 그 데이터를 잊어먹지 않는 거죠. 우리 이제 USB에 데이터를 넣게 되면 전원을 안 줘도 데이터를 잊어먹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USB는 롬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L, 얘는 통신 접점으로 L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F는 특수 접점입니다. 특수 접점은 미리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결정이 나 있는 거예요. 이제 프로그램 하실 때 보시면 됩니다. F는 이제 flag의 약자입니다. T는 타이머. 타이머는 이제 파라미터에 보시면 100ms 타이머, 10ms 타이머, 1ms 타이머들이 있다. 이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1초는 1000ms잖아요. 1초는 1000ms. 근데 100ms면 0.1초가 기본 단위가 된 거죠. 0.1초 기본 단위를 만약에 내가 1초를 선택한다. 그러면 1초를 하려고 하면 0.1이니까 10을 곱해주면 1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자, 10을 선택하시면 100ms 타이머에 1초가 되는 거죠. 5초 하려면 5, 10, 50. 그 다음에 이제 10ms는 0.01ms가 기본 단위가 되니까 1초 하려면 여기에 100을 곱해줘야 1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 하나 둘 세아리는 게 C0부터 C1023까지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스텝 컨트롤러, 스텝 순서대로 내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하고 싶을 경우에 스텝 컨트롤러를 사용하는데 얘를 순서대로 S1, S2, S3 이렇게 프로그램 하면 순서대로 동작을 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D, 데이터 레지스터. 얘는 이제 기본이 word 단위라고 그랬죠. Word 단위로 해서 D0부터 D10239까지 네, 1만 개의 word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U, 아날로그 데이터 레지스터. 그 다음에 Z는 인덱스 레지스터. 어떤 인덱스 순서를 부여할 때 사용하는 레지스터고요. 그 다음에 R은 파일 레지스터. 어떤 데이터가 이제 중요한 게 있으면 뭐 보통 레시피라고 하죠. 라면 같은 거 끓일 때 자신만의 레시피가 있죠. 그것처럼 생산 현장에서 어떤 A라는 제품을 생산할 때, B라는 제품을 생산할 때 레시피들이 있어요. 그 레시피들을 파일 레지스터에 저장을 해서 얘는 이제 불활성 영역이고요. PLC 껐다 켜도 지워지지 않는 네, 데이터 영역이고 그 영역에다가 저장을 해 놓는 거죠. 레시피를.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 영역이 있는데요. 그 영역을 한번 훑어봤습니다.